자, 여기에서 소리씨! <laughs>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관할 시도청 축산과에 신청하시면 성분등록증이 발급됩니다.
아, 진짜요? 아, 저 찍어도 돼요?
<laughs> 잠깐만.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관세율표 강의하고 있는 최두원 관세입니다. 시험이 끝나고 나니까 뭐 기분 좋으신 분들도 있을 터이고 또 허망하신 분들도 있을 터인데 뭐 여러 감정들 잘 좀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요번에는 관세법이 좀 많이 쉬었단 말이죠. 그래서 2교시 관세율표 상품합 시간에 굉장히 부푼 그 꿈을 안고 보신 분들이 많았었을 텐데 그만큼 또 실망도 크고 또 상처도 받았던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전반적으로 관세율표 만만치 않았다. 그래서 상중하로 뭐 이렇게 나눠 본다면 상, 뭐 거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본다면 한 중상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체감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관세법이 쉬웠기 때문에 관세율표에서 더 많이 이제 배신감도 느끼고 상처도 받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번에 그 캐릭터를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예전과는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었다. 이제는 분량 때문에 내가 시간이 부족해서 못 썼어요, 이거는 이제 핑계거리다. 앞으로도 향후 한동안은 이런 그 트렌드가 계속 될 것 같다. 자, 그게 첫 번째 그 특징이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당히 요번에 50점짜리 문제도 그렇고요, 되게 트렌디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뭐 전기차 혹은 수소차와 관련된 각종 이제 부분품들 품목 분류에 대해서 물어봤었죠. 그래서 한참 요즘 혼돈의 시기잖아요. 자동차와 관련돼 가지고 요러한 혼란의 시기를 틈타 가지고 굉장히 시적절한, 그렇지만 우리 수험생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답을 내기가 쉽지 않았던 그러한 난이도였다고 볼 수가 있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냐면 대놓고 물어봅니다. 예전에는 말이에요, 끽해봤자 한 류 정도? 류 정도 물어보는 문제 나오면 그래도 좀 체감 난이도가 이제 좀 높았다라고 우리가 느꼈었는데, 이제는 뭐 차원이 달라요. 이제는 4단위 호혜번호 알아요? 막 이런 문제가 계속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과목의 성격 자체가 이제는 제대로 이해도 못하면서 주규정이나 막 대충 써가지고 점수 따려고 하는 이런 수험생들을 굉장히 홍군형을 내주는 그런 타입의 결국엔 4단위 호의 번호를 알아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타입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이제 변화가 있고 이 변화가 한동안은 좀 유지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다음 회차에는 우리가 웃을 수 있도록 요번에 저 심화 과정 이제 시작을 하는데, 고득점만을 시작하는데, 그때 조금 더 지금 이 트렌드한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들을 제가 또 트레이닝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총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관세평가 강의하는 전용대 관세사입니다. 올해 시험은 사실은 지금까지 있었던 관세평가 트렌드랑은 굉장히 다른 유형의 문제들이 출제가 돼서 많은 수험생들이 시험장에서 좀 당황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이제 관세평가라는 과목 기출문제 좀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 두 가지 관점, 그러니까 암기형 문제와 사례형 문제 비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뭐 재작년까지는 뭐 10% 내지 20% 정도의 암기형 문제와 나머지 이제 7, 80% 정도의 사례형 문제가 출제가 됐었는데, 올해는 그 암기형 문제의 비중이 무려 90% 정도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관세평가는 다른 과목과 달리 암기형 문제의 비중이 월등히 낮고 사례형 문제 출제 비중이 높았었던 과목이었는데, 올해는 다른 과목과 마찬가지로 암기형 비중이 상당히 높은 비율로 출제가 됐습니다. 작년부터 아마도 이제 출제하시는 분들이 좀 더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출제 경향을 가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그 예측 범위를 더 넘어설 정도로 굉장히 높은 비율의 이 암기형 문제가 출제가 돼서 뭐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기도 하고, 또 오히려 또 좋아했을 수험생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내년에는 이제 그런 트렌드에 충분히 대비를 해야지만 또 충분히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기출문제의 특징 중에 하나가 개정사항이 상당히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 특히 뭐 수출 판매와 관련된 문제라든지 육방법에서 특수물품 관련된 판단 문제들, 그리고 권리사용료 안분에 있어서 수입국 내에서 수행하는 활동들에 대한 안분 방식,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는데 다 이번에 개정사항들에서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개정사항이 많았기 때문에 개정사항들 위주로 공부하신 분들이 또 많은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올해 있었던 또 중요한 트렌드 중에 하나가 시간 배분이 참 랜덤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모의고사 채점도 하고 출제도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마다 주제마다 어느 정도 분량을 어느 정도 쓰는지 감이 있는데, 아마도 올해 출제하신 분들은 좀 그런 거에 대한 고려 없이 그냥 출제를 하신 것 같아요. 특히 뭐 충분히 10점 이상의 주제를 던져놓고 뭐 3점 내지는 1.5점 정도의 굉장히 낮은 배점을 한 문제들도 많았습니다. 사실 이제 그런 문제들을 봤을 때 영리한 수험생들이라면 배점을 보고 굉장히 짤막하게 빨리 쓰고 넘어가야지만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을 것 같고, 오히려 배점이랑 상관없이 내가 아는 게 나왔으니까 열심히 써야지, 많이 써야지 하는 순간 총점 측면에서는 오히려 안 좋은 결과가 있었을 그런 시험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시험 문제가 주는 교훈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고요. 저도 지금 이제 기본반 끝나고 많은 분들이 이제 고득점반, 그 다음에 출조답반 기다리고 계시는데 이번 트렌드 반영해서 강의 계속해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가 이 병 같은 문제를 내가 해설하려고 10년간 강의한 게 아니거든요. 문제 이따구로 나오면 안 되지. 무슨 총평을 해 이거를. 10년 이상 강의를 하면서 10년 이상 관세사 현업에 있는 저조차 이 시험은 꽈락을 걱정해야 됩니다. 이게 뭐예요? 자, 문제 1번부터 아마 멘탈이 나갔을 겁니다. 몬트리올 협약. 그래, 몬트리올 협약까지는 괜찮아. 나올 수도 있지. 재정 목적. 와, 재정 목적이라고 하면은 이 협약을 반드시 외교부에서 다운받아야만 확인할 수 있는 재정 목적? 각 장의 제목? 1조 1항. 그럼 적어도 1조 1항이 뭔지는 알려줘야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다 1조 2항이거든요. 1조 1항의 적용 범위를 쓰시오. 자, 10점 분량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일단 50점 문제에서 10점 분량이 요따구였으니까 10점은 없는 겁니다. 여기서 일단 올해 50점 문제는 40점이 만점이구나, 이렇게 깔고 가야 됩니다. 물음이 20점 분량, 몬트리올 협약상 항공운송인의 책임 원칙 3가지와 면책사유 4가지를 쓰고, 자, 여기서도 그냥 제목만 쓰면 돼. 제목만. 왜냐면 뒤에 청구 기한과 제소 기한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 이 부분은 괜찮아. 분량 조절만 잘하면 됩니다. 아, 그래도 20점 분량은 어느 정도 아는 부분에서 나왔구나. 3번. 항공 화물 운임 중 부대요금하고 other charge라고 하면서 종류 6가지를 쓰시오라고 했는데, 몇 년 전에 항공 운임에서 문제가 나왔을 때, 그때 기본 운임에서만 문제가 나왔을 때 욕을 개처먹었는데 부대요금을 쓰라고? 와, 이건 안 되지. 이건 뭐 교재도 없고 아무데도 없고. 자, 이러면 50점 문제에서는 일단 물음 2에서 20점 분량을 확보한 다음에 물음 1은 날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사실 못 써요. 물음 3에서 글쎄요, 이걸 또 제대로 쓸 수 있는 수험생이 있을까? 거의 뭐 잘 썼을 때 뭐 만점이 10점 정도 나올 테고, 대부분 썰을 잘 풀면 5점 정도 나올 테니까 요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문제 1번 같은 경우 50점 문제 중 물음 2에서 20점을 다 받고 물음 3에서 5점을 받아서 일단 25점을 깔고 가자. 일단 꽈락 면하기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문제 2, 외국환 거래법상 21조의 2 부담금 납부 의무자에 해당하는 5개의 기관. 사실 외국환 거래법상이라고 하자면 이거 지금 시행령 말하는 겁니다. 실제 5개만 쓰리. 이런 문제가 뭐냐면 더 있잖아요. 더 썼을 때 과연 감점을 줄 것이냐 아닐 것이냐, 정말 5개만 쓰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런 서술 시험이 객관식 시험을 단답식으로 바꾼 듯한 진짜 수험생 입장에선 엿먹으라 유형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부담금 납부 의무자에 대해, 부담금 제도에 대해 준비를 잘했지만 그거 5개를 문제 3. 비엔나 협약상 승낙기간에 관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 부분도 논란의 여지 없이 누구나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일단 문제 3번부터 기분이 좋고, 문제 4번 UCP 616조의 불일치 수료에 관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라는 문제에 있어서 사실 요 물음 1과 물음 2에 대해서도 논란의 여지 없이 누구나 다 이 정도는 쓸 수 있었을 겁니다. 문제 5번 대무역법령상 수출입 승인의 유효기간을 달리 정할 수 있는 사유 4가지를 쓰시오. 사유 4가지. 와, 이것도 대부분 수출입 승인과 관련된 제도를 잘 정리하고 유효기간에 잘 정리를 하는데, 그 시행령에서 규정하는 그 1, 2, 3, 4, 4개 쓰라고 하나당 2.5점 주겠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논란의 여지 없이 채점을 하겠다는 거죠. 문제 6번 인코텀즈 2022 CIF 규칙에서 복수의 운송인이 존재하는 경우에 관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라고서 이 경우도 원문으로 공부를 하셨어도 쓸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그 설명문에 복수의 운송인이라는 제목을 가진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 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 뭘 알 수가 있냐면 이거 맥시멈으로 다 써도 사실 10페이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정말 분량 자체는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는 뭔가 10점 문제라고 하면은 8분 동안 한 페이지 반에서 두 페이지 정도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거 사실 반 페이지도 안 나올 수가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거 뭐야? 이거 설마 이 정도만 써도 돼? 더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해서 여기서 끌어오고 저기서 끌어오고 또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서도 끌어오고 저기서도 끌어와 가지고 광범위한 답안을 작성하게 되면 역시 채점을 하는 과정에서 교수님의 재량권이 개입을 하게 되고, 그렇다고 하면 왜 얘는 점수를 이거밖에 안 줬냐, 얘는 왜 점수를 더 줬냐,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분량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시험이 되었습니다. 2018년, 19년에도 약간 이런 유형으로 문제가 나왔었는데 그때는 거의 꽈락률이 80% 정도 돼서 문제가 되었죠. 실제 무역실무 꽈락이 아니면 합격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문제도 이상하고 채점도 이상했습니다. 사실 작년 2020년에도 문제가 그렇게 아름답다고는 할 수가 없었는데 다들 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2020년 문제에 대해 욕을 하지 않는 이유는 채점을 너무 깔끔하게 점수를 팍팍팍팍팍팍 줘가지고 이제 아무도 욕을 안 합니다. 채점하시는 교수님들 이거 수험생들한테 욕 안 먹는 방법 하나밖에 없습니다. 문제를 이렇게 내셔도 돼요. 그래, 그것이 공정함이라고 하면. 하지만 채점만큼은 명확히 하셔서 다른 건 몰라도 꽈락만은 안 됩니다. 아무리 못 써서도 어차피 다 못 썼을 거예요. 40점은 주고 시작을 하세요. 이거 꽈락시켜버리면은요, 이 시험에 존재 의미가 없어집니다. 누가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딸이 둘인데 너네 딸들한테도 혹시 관세를 시킬 거냐라고 하면은 우리 딸들이 관세사를 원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관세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시험 문제를 보고 때려쳤습니다. 우리 딸들이 있다고 시험 문제를 보기를 원하진 않습니다. 제가 강사로서 정말 눈물이 난다니까요. 강의를 하는 의미가 없고요. 책을 쓰는 의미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 시험이 왜 존재하는지를 모르겠고, 무역실무라는 과목이 도대체 어떤 과목인지도 모르겠고, 제가 무역실무를 왜 강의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왜요? 백날 공부해봤자 뽀록 터지지 않으면 합격하기 어려울 거니까요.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꽈락만은 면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와중에 90명은 합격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과목별 총평이라고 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4교시는 매우 유감입니다. 이 문제 자체가. 그리고 수험생들 진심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기회에 뵙겠습니다.